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노동자의 생존권과 고용안전 확보, 소득공백 해소, 대선공약 이행, 65세 정년연장, 연내 입법을 촉구하는 양대노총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정년연장 연내 입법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동명 한국노총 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은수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전국자치단체 공무직 본부 수석 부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엄상진 민주노총 금속노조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동근 한국노총 공무원연맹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상훈 한국노총 삼성그룹 노동조합연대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보미 한국노총 교사노조연맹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소개는 마치고요. 오늘 진행 순서는 제가 먼저 모두 발언을 하고 우리 김동명, 양경수 위원장님 순서대로 발언을 하시고 다음 현장 발언으로 신동근, 엄상진, 오상훈, 김은수 순서대로 그냥 쭉 이어서 발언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모두 발언 드리겠습니다. 이미 65세 정년 문제는 어느 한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은퇴 후 최소한의 삶을 지키기 위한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오늘 양대 노총은 노동자 생존권과 고용안정 확보, 소득공백 해소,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를 두고 공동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법정 정년은 60세이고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65세까지 점진적으로 상향됩니다. 이 사이 최대 5년의 소득 공백이 발생합니다. 그 결과 수많은 노동자들이 조기 노령연금을 택하고 연금이 평생 깎인 채 노후 빈곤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민주당은 지난 대선 국민연금 수급 연령과 연계한 65세 정년 연장을 공약했고 이재명 정부도 정년 연장을 국정과제로 약속했습니다. 국회에서도 다수의 정년 연장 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저 역시 얼마 전 2033년까지 정년을 60세에서 65세까지 단계적으로 연장하는 법안을 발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년 연장 법제화 속도가 너무 더딥니다. 당초 민주당은 정년 연장 TF를 발족하면서 8월까지 합의안을 마련하고 11월 법제화를 목표했지만 현재까지 노사 입장 차이를 이유로 단일화를 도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난 3일 민주당 정년연장 특위에서 연내 입법 입장을 재확인했지만 정부 여당이 주춤한 사이 경총 등 경영계의 정년연장 법제화 흔들기 시도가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건비 부담, 청년 일자리 위축을 빌미로 퇴직 후 재고용을 대안이라고 꺼내들고 국민의힘 정치인도 달라붙어 법정 정년 연장이 아닌 재고용을 하자고 경영계 지원 사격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고용 제도는 이미 현장에서 고령자의 저임금, 불안전 노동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임금은 20% 이상 깎이고 대다수가 촉탁 계약직으로 전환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정년 60세 그대로 두고 그 뒤에 저임금 불안정 재고용을 강요하는 길이 아니라 법으로 65세까지 정년을 보편적 권리로 보장하는 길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이미 여러 차례 확인한 입장대로 65세 정년 연장 법제화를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양대 노총과 진보당은 노동자의 생존권과 노후를 지키기 위한 싸움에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상입니다.
한국노총 위원장 김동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선에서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 상향과 연계한 단계적 법적 정년 연장을 2025년 내에 추진하겠다고 명확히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과제이기도 합니다. 나아가 한국노총과 정책협약을 체결한 이재명 정부의 흔들려서는 안 되는 노동자들에 대한 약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65세 정년연장 연내 입법을 목표로 사회적 논의를 시작한 지도 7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2025년이 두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금까지도 사회적 논의를 지켜보겠다는 원론적 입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법정 정년 연장 관련 범정부 지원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정부는 어떠한 대책도 없이 불구경하듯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부 여당의 책임 회피입니다. 이미 노사의 입장은 충분히 확인되었고 사회적 논의도 상당 기간 진행되었습니다. 더구나 최근 언론을 통해 민주당의 대선 공약 및 국정과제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정년연장 방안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오보라는 민주당의 해명에도 한국노총은 이에 대해 깊은 유감과 우려를 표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년 연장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과제입니다. 최고령 사회에서 정년 연장 없이는 노년층의 빈곤 문제, 소득 공백의 악순환을 끊기 어렵고 지금 대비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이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구체적인 입법안을 제시해야 할 때입니다. 22대 국회에는 이미 대선 공약과 국정과제의 내용을 반영한 정년 연장 법안이 10개나 계류되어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첨예한 사안일수록 정치권이 중재자이자 해결사로 적극 나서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선에서 국민들에게 약속한 바를 이행해야 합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책임 있는 정당으로서 구체적인 입법안을 제출하고 연내 입법을 반드시 완수해야 합니다. 노동자들과 국민은 지켜지지 않는 공약이 아니라 실행되는 정책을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노총은 법적 정년 연장의 연내 입법을 강력히 촉구하며 대국회 투쟁 활동을 강력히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민주노총은 그간 정년 연장을 공식적으로 요구하지 않아 왔습니다. 노동자들이 더 길게 일하겠다고 하는 것은 썩 유쾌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지금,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가 부족해지고 또 노후 빈곤 문제가 어느 때보다 심각해지고 있는 지금, 더 일하지 않고서는 생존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절박한 마음으로 정년 연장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정부에서 공약했던 내용을 시급히 지켜야 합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베이비부머 세대의 마지막 세대들이 은퇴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들은 은퇴와 동시에 빈곤한 노후를 걱정할 수밖에 없는 두려움에 휩싸여져 있습니다. 이들에게 올바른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시급합니다. 혹자들은 정년 연장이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괜찮은 일자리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냐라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사회에서 노동시간의 문제나 괜찮은 정책들은 대기업과 공공기관이 선도적으로 진행해왔고 그것이 일반화되어 왔던 과정이 있습니다. 청년의 일자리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청년의 일자리가 부족한 것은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괜찮은 일자리에서 신규 채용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년과 연결하는 것은 자본이 신규 채용을 하지 않고 해외 공장이나 투자를 축소하면서 일자리를 줄이고 있는 것을 은폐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은 연내 정년 연장 입법이 반드시 진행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현장 발언 조금 축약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노총 공무원노동조합연맹 위원장 신동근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공무원 교사, 우정노조를 비롯한 공공노동자들이 국가의 지속 가능성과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65세 정년 연장을 촉구하기 위해 함께 모인 자리입니다. 지금 우리는 정년퇴직과 연금 수급 사이 5년이라는 공백이라는 절벽 앞에 서 있습니다. 이 공백은 단순히 개인의 생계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인력 운영과 공공서비스의 안정성이 걸린 문제입니다. 정부와 국회는 2015년 공무원연금 개혁 당시 소득 공백 해소와 정년 연장 검토를 약속했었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그 약속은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은 특혜가 아닙니다. 국민과의 약속이며 국가의 신뢰를 지키는 일입니다. 공무원연맹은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정년 연장은 자리를 지키는 제도가 아니라 국민 서비스를 지키는 제도임을 분명히 하십시오. 둘째, 세대 간 형평과 재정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십시오. 셋째, 노정 전문가가 함께하는 정년 연장 협의체를 즉시 가동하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년 연장은 고령사회의 부담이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입니다. 공백이 없는 노후, 불안이 없는 공공서비스, 그 약속을 지키는 나라, 그 신뢰를 세우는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공무원연맹도 함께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